자, 다음 문제 이 번. 어, 자연수 n에 대해서 지금 두 점이, 어이구야, 어이구야, 두 점이 복잡하게 생겼네. 자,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진 거 요거를 직선의 기울기를 an 그랬지, 그지? 자, 되게 복잡한 것 같으면서도 생각보다 안 복잡한 문제야. 문제에서 직선의 기울기라고 했잖아, 그지? 그럼 구하면 돼. 시킨 대로 하면 답이 나와. 자, 에이엔이라는 거 직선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, 그지? x 증가량은 x 증가량은 뒤에서 앞에 거 빼자, 요 방향으로. 그러면 n 플러스 이에다가 n을 뺐으니까 그냥 이 바로 쓰고 치웁시다. 이렇게. 그 다음 자, y의 증가량은 이렇게 빼면 되지, 그지? 그러면 이 이건 써주자. 로그 이에 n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이에 n제곱 플러스 이엔이 되지, 그지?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계산 나머지 하는 거야. 안 어려워. 굉장히 쉬워. 요 있는 이는 진수 자리로 올려주면 되지, 그지? 그러면 앞이 로그 이 로그 이 맞춰졌으니까 뺄셈이니까 진수 나눗셈으로 합칠 수가 있는 거야. 어떻게? 요렇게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은 앞으로 꺼내. 분모에 있던 거 요렇게 앞으로 꺼내고 로그 이에 로그 이에 n제곱 플러스 이엔 이거 분의 위에 거는 n 플러스 일의 제곱. 이런 식으로 식이 정리가 가능해. 이런 식으로. 자, 이거는 이거를 지금 m이라는 값이 일부터 칠까지 에이케이라 그랬잖아, 그지? 그러면 시그마 값 바로 계산합시다. 별거 없어. k가 일에서부터 칠까지 에이케이를 쓰라 그랬어. 이분의 일은 앞으로 빼냅시다. 이분의 일은 갖다 앞으로 빼내버리고 로그 이에 조금 바꿔 쓸게. 분모에 있는 게 n제곱 플러스 이엔이잖아, 그지? 그럼 요거는 n 플러스 이 곱하기 n이라고 쓰고 분자에 올라가는 걸 n 플러스 일, 아이고 k를 써야 되는데, 자, 요거는 k, 그 다음에 k 플러스 이 곱하기 k, 그 다음에 여기는 k 플러스 일 이렇게 생각을 해. 자, 이렇게. 그럼 이걸 일부터 칠까지 집어넣는 거지, 그지? 그럼 이분의 일에 맨 처음 들어가는 항은 얼마? k자리 일 집어넣어 버리게 되면 <clears throat> 삼 곱하기 일 분의 이 곱하기 이지, 그지? 맞지? 아, 이 로그를 써야 되는데 로그를 빼져먹었네. 자, 로그 이에 삼 곱하기 일분의 이 곱하기 이, 그 다음 플러스 로그 이에 k자리 이 집어넣어 버리면 사 곱하기 이분의 삼 곱하기 삼, 요런 식으로 쭉 가서 어디? 로그 이에 k자리 칠 집어넣어 버리면 구 곱하기 칠분의 팔 곱하기 팔 이렇게야, 그지? 그러면 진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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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덧셈, 덧셈, 덧셈이니까 진수끼리 곱이잖아, 그지? 그럼 여기서 이제 없어지는 것들 다 제하면 지금 사분의 삼이지? 이분의 삼 있지, 그지? 이렇게랑 이렇게 잘라버리면 되지, 그지? 그럼 요런 식으로 잘린다 그러면 뒤에 거 칠분의 팔까지 잘리겠다, 그치? 그럼 맨 앞에서 살아남는 게 이거, 맨 뒤에서 살아남는 게 이거 남겠네, 그지? 그럼 요거 살아남는 것만 이제 로그로 다시 써주면 이분의 일에 로그 이에 일분의 이 곱하기 구분의 팔. 요거밖에 안 남는 거야. 요거밖에. 자, 그러면 얘는 <clears throat> 구분의 팔, 구분의 십육이잖아, 그지? 구분의 십육은 로그 이 얼마? 삼분의 사가 되지, 그지? 삼분의 사의 제곱인데 그 제곱 앞으로 보내서 이분의 일 없애버린 거야. 됩니까? 자, 그러니까 어이구, 이 안 썼네. 그러니까 요거 자체가 답 되겠지, 그지? 자, 문제에서 구하라 그런 건 이의 m승이래. 그럼 이의 로그 이의 삼분의 사승. 자, 밑하고 지수에 붙어있는 거에 진수 사이에는 서로 자리 바꾸는 게 가능, 그지? 밑변환 공식. 그러면 삼분의 사 앞으로 내려버리면 로그 이의 이니까 지수 필요 없어, 그지? 그러니까 정답은 삼분의 사. 사 번.